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놓치면 반드시 후회하는 종목 세 가지 준비를 했어요. 내일 사면 대폭등 할 수 있는 종목 제가 세 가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가져가셔가지고 모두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지금 한국 시장에 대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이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한국 시장이 왜 기회냐? 한국 증시가 굉장히 뜨겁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이 코스피 상승률이 이천이십오 년에만 삼십삼 퍼센트 이상 올랐다. 아시아 주요 시장 중에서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칠월 한 달간 한국 주식시장에 대규모 외국인의 자금이 유입되었다. 대략 사십오억 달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엄청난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정부의 기업 지배 구조 개혁과 함께 배당 확대의 기대감으로 기업 가치 상승 가능성 또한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대한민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딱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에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눈에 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 시장에서 이 거래량이 급등되고 있고요. 그리고 기술적 신호가 보일 수밖에 없는 것, 차트에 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뉴스 흐름까지 뒷받쳐 줄 때에 이 특정 종목들에 대해 가지고 단기 반등 가능성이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종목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먼저는 이 단기 급등 신호 포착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거래량이 급증할 수밖에 없어요. 평소 대비 세 배 이상의 거래량 발생 시 주목해야 되며 특히 상승 추세와 함께 나타날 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보다 외국인 매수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외국인 매수세로 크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 눈에 띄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대형주 중심으로 지속적인 외국인 순매수가 발생 중에 있고요. 그리고 현재는 이 반도체 부분과 배터리 그리고 금융 섹터에 집중이 돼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드릴 종목들 또한도 일부 속해 있기 때문에 수혜를 보면서 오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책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책 모멘텀은 정권이 들어서면서 실질적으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멘텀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는 현재 기업 배당 정책 강화와 그리고 지배구조 개선의 움직임으로 인한 주가 상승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긍정적인 신호만 있는 것은 또 아니죠. 이 최근 시장 리스크 또한도 분명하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는 이 세제 개편 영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팔월 초에 이제 세제 개편 발표한 후에 코스피가 삼 점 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안 좋은 모습 또한도 보여주었습니다. 금융소득 과세 강화 우려로 단기 매도세 또한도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다. 또한 지정학적으로 불확실성이 분명하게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릴 수 있겠죠. 이 중동 분쟁 확대와 에너지 가격 변동성의 증가로 인해 가지고 글로벌 시장의 불안정성 또한도 증가되고 있는 상황에 있다. 또한 무역 협상의 변수가 생겼죠. 자, 이 무역 협상의 변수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간의 무역 협상 결과에 따른 수출 기업 실적 또한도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환율 또한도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할 때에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점도 있다라는 거예요. 단기 투자 시에 변동성이 매우 크므로 이 분할 매수와 손절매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분할 매수 전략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탑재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자금을 세 개에서 네 개로 나누어 가지고 매수를 하는 거죠. 여러 종목이 됐든 자신만의 분할 매수 전략을 세워야 된다. 또한 손절매 설정을 분명하게 해야 돼요. 매수가 대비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하락 시에 과감한 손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돼요. 이거 감정적인 거는 내가 수익 구간에 있든 손해 구간에 있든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뉴스 모니터링 또한도 굉장히 중요하다. 투자 종목 관련 뉴스는 여러분들 항상 가까이서 계속해서 봐야 돼요. 시장이 급변하는 가능성에 항상 대비를 해야 돼가지고 움직이는 거에 대해 가지고 분명하게 봐야 된다. 그렇게 수익을 챙겨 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들 다 챙길 수 있냐는 거예요. 이거 먼저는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특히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세대분들, 자, 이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이거 혼자 하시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통해서 말씀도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나가고 있잖아요. 자, 분할 매수 전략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드리면서 여러분들 몇 퍼센트까지만 가져가라 라고 분명하게 드린다는 겁니다. 또한 손절매가 설정 확실하게 해드리잖아요. 매수 몇 퍼센트 됐을 때 딱 다시 수익 구간 몇 퍼센트 됐을 때에 여러분들 나오면 되고, 그리고 손해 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때 우리 함께 나가자라고 분명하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손절 구간도 제가 챙겨드리고 있다. 추가적으로 뉴스 모니터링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분명하게 해드리잖아요. 제가 남들보다 빠르게 뉴스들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리고 있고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여러분들께 소식들 다 전달해드리잖아요. 이거 결국엔 뭐다? 함께 수익을 챙겨나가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함께하지 않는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내용들에 대해 가지고 정확하게 짚어드릴 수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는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수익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알려드릴 첫 번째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실 첫 번째 종목 케이씨티 되겠습니다. 자, 케이씨티 오늘 정말 좋은 흐름이었습니다. N자 파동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추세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까지 탑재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 기존 거래량보다 확실하게 터져주면서 시장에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케이씨티 오늘 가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케이씨티입니다. 오늘 삼천칠백삼십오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사천오백십오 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사천백구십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딱 오전에는 답답한 흐름이었는데 열한 시 이후에 열두 시 다 돼가지고 크게 올랐다. 자, 이때 분명하게 뉴스 나와 주었습니다. 제가 우리 소통방에 분명하게 이야기는 드렸어요. 자, 제가 우리 소통방에 다 이야기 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얘기했습니다. 자, 백십 조의 국고를 관리할 수 있는 한강 프로젝트 활용해가지고 적극 투자 의향 은행과 계속해서 함께할 거다. 자, 이 내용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죠. 자, 하나 더 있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의 케이씨티 실질적으로 수혜보면서 올라왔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해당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케이씨티 정부의 백십 조 국고관리 이 차 한강 프로젝트 본격화에 강세인 모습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자, 한국은행이 연간 백십 조 원 규모의 국고보조금을 디지털 화폐 기반 예금 토큰으로 지급하는 이 차 한강 프로젝트를 본격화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금융 단말기 전문 기업인 케이씨티가 직접적인 수혜주로 부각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은행은 내년부터 국고보조금을 예금 토큰 형태로 지급해 지출 내역을 투명하게 관리하겠다. 그러면서 부정 중복 수급 문제를 해소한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고요. 한강 프로젝트의 예금 토큰은 블록체인 smart contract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특정 목적에 맞는 결제 조건을 사전에 프로그래밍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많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케이씨티는 이미 주요 은행과 공공기관의 금융단말기와 특수단말기 솔루션을 공급하며 경쟁력을 입증해 왔었고요. 그러면서 우리은행의 지능형 순번 발행 시스템 구축과 금융권 납품 실적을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큰 수혜로 꼽힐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씨비디씨 예금 토큰 실험이 결국에는 이 실생활 결제망과 연계될 경우 실물 인프라 구축의 핵심 사업 기업으로 꼽힌다. 그러면서 분명하게 앞전에서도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 케이씨티 급등할 때마다 이 한은에서 스테이블 코인 실험에 대해 가지고 분명하게 수혜를 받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백십조 국고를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우리 케이씨티의 큰 수혜로 꼽힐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여러분들 집중을 해야 되는 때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실질적인 수혜주로 뽑혔기 때문에 지금 반등 나와주면서 딱 오후 들어가기 직전에 반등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추세 만들었다. 지난주에는 서클 이제 사장이 내한하면서 방한하면서 방한하면서 실질적인 수혜 보면서 올라온 추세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분명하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러한 내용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소통방에서 다 이야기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충분히 수익 구간 들어왔다. 그리고 내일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오천 원 선이요. 금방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전에 지지받았던 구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책에 맞춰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이 구간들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사면은 대폭등 할 수 있는 첫 번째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케이씨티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계속해서 봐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 없지 않아 있습니다. 분명하게 계세요. 자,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이 딱 한 가지입니다. 이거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자고. 지금 시대적 흐름에 맞춰가지고 가는 정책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 정책을 무슨 힘이 있다고 막겠습니까? 그냥 이 흐름대로 우리가 따라가는데 이 따라가는 와중에서 수혜를 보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은 챙기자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또한 스테이블 코인 여러분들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도 설명을 드렸었고요. 또한 우리나라만 이 스테이블 코인을 시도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저도 하지 말자고 한다고요. 하지만 이게 전 세계적 흐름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가 지금 스테이블 코인 다 상용화를 했다고요. 실질적으로 쓰고 있는 국가들도 옆 나라 많아요. 일본도 실질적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중국 또한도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 가지고 지금 빠르게 만들고 있잖아요. 미국 또한도 올해 트럼프 대통령 상당히 힘 주면서 밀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란 말이에요. 이 트럼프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겠냐는 겁니다. 아니에요. 그리고 유럽 국가들 또한도 빠르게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위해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추세에서 우리나라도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고, 이러한 수혜주들은 뭐 해야 된다? 챙겨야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함께 두 번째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함께 보실 종목 HJ중공업 되겠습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도 많이 찍어드렸었고요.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종목이다. 자, 지금 이 정책 모멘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그거 말씀드린 이유가 실질적으로 수혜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HJ중공업 하면은 딱 떠오르는 거 결국엔 뭐다? 우리가 말씀드렸던 조선, 조선 수혜가 되겠습니다. 자, HJ중공업 오늘 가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J중공업 오늘 만 사천 원으로 시작했었고요. 만 오천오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지금 경고 종목에 지정돼 있어요. 제가 이거 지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경고 종목이 지정됐을 때에 크게 오르진 못할 겁니다. 자, 그러면서 가격 조정 있을 건데 이 가격 조정 있을 때에 여러분들 매수 타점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틀 연속 딱 가격 지지받으면서 매수 구간 발생했었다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은 딱 경고 종목 풀리는 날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이십팔 일 이제 경고 풀릴 겁니다. 조건에 제가 볼 땐 부합합니다. 더 오르진 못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경고 종목 풀리게 됐을 때에 한 번 더 모멘텀 이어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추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자, HJ중공업 또한도 딱 내일 사면은 대폭등할 수 있는 종목이다. 지금 정책이 뒷받쳐주면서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자, 먼저는 이 조선업 르네상스 함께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굉장히 핫해요. 자, 일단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 미국까지 가가지고 이야기됐던 부분이 결국에는 조선업 부분도 무조건 들어갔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이야기 왔다 갔다 했다. 그러면서 마스가 일 호 협업까지 지금 진행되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이거 실질적으로는 대기업들의 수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뭐 에이치디현대 그리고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제가 이 마스가 프로젝트 대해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 대기업들만 수혜보는 거 절대 아니라고요. 규모가 너무나게 큽니다. 이 규모를 먼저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게 사이즈가 대기업들만 감당할 수 있는 규모의 사이즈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스가 협력해가지고 먼저 선제적으로 이야기됐던 게 뭐냐면은 이 중소기업, 중견기업 등 되는 이 조선 산업에 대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인수를 통해 가지고 혹은 합병을 통해 가지고 이 마스가 사업을 성공적으로 끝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딱 관세 협상 이후로 크게 올라왔다라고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또한 그대로 죽을 수 있는 상황이긴 했습니다. 이 마스가 대해 가지고 어 이거 한번 이슈 됐으니까 한번 죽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었는데 이재명 대통령 미국까지 가가지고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이야기한다, 그 소식, 그리고 함께 이야기됐을 때 무조건적으로 나왔죠. 실제로도 나왔습니다. 이 조선 관련해 가지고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양국 간의 힘이 필요하다. 그리고 조선 르네상스까지 시작됐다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수혜를 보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확실하게 생긴 모멘텀이기 때문에 에이치제이중공업 또한도 뭐 해야 된다? 계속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고 종목 지정 해체되게 됐을 때에 크게 빠질 수도 있긴 합니다. 자, 이거는 수익 실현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더 오를 수 있는 모멘텀이 더 강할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하게 판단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잘 창출해야 된다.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 또한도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수익 뭐한다? 충분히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투자해가지고 수익 가져가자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중요하죠. 에이치제이중공업으로 내가 수익 못 가져갔어 하더라도 제가 수익 여러분들 무조건 챙겨드릴 거예요. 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윤선수만 함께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뭐합니까? 여러분들께 문자로 그날 당일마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잖아요. 오늘 목요일이죠. 목요일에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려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 나갔습니다. 딱 저는 두 개에서 세 개 종목 매일매일 알려드려요. 오늘 세 개 종목 알려드렸는데요. 자, 내가 내일 윤선수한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정확하게 장시작 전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어떤 종목 짚어드렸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문자로 보내드렸습니다. 세 개 종목 짚어드렸고요. 백사십오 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내일 윤선수한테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저한테 문자 윤선수 하나만 남겨주시거나 혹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가져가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세 가지 종목 함께 볼게요. 자, 첫 번째 종목 현대힘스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대힘스 이 선박블록 미국서 조립 논의 소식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수혜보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부국증권 말씀드렸습니다. 자, 더센 상법 개정안 통과되면서 기대감, 우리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대감 충분히 생겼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마지막 에스티엑스 엔진 말씀드렸습니다. 팀 코리아 캐나다 잠수함 숏리스트 선정되면서 기대감 상승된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세 가지 종목 전부 다 매수가 동일합니다. 장시작 직후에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매도는 여러분들 자율분할 매도 하셔라. 수익 구간 몇 퍼센트 됐을 때에 자율분할 매도 통해가지고 수익 쌓아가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오늘 하루 동안 수익 얼마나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현대힘스 되겠습니다. 현대힘스 오늘 이만 삼천팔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이만 팔천칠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이만 칠천삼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기 쉬웠을 거다. 딱 오전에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신 다음에 오전 중에 매도했으면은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갔을 거고요. 평균적으로만 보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무조건적으로 챙겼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종목들만 매일매일 짚어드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부국증권입니다. 부국증권 오늘 오만 오천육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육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대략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고요. 마무리는 십오 퍼센트 오른 육만 사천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부국증권 또한도 분봉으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뭐했다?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죠. 자, 부국증권 또한도 매도 타점 잘 잡으신 분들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러면서 오늘 하루 동안 두 종목만으로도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갈 수 있었고요. 평균적으로만 보더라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챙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에스티엑스 엔진이죠. 에스티엑스 엔진 오늘 삼만 오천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사만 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무리는 사만 사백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이렇게 세 종목들 여러분들께 짚어드렸는데 수익 평균적으로만 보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루 동안. 자, 이 얘기는 오늘 내가 백만 원 투자했으면은 삼십만 원의 수익 가져가는 거라니까요. 제가 그렇다고 여러분들께 뭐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윤선수와 함께 수익만 챙겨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돈이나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함께 수익 챙겨가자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이 단기 투자 굉장히 중요하죠. 수익 가져가기 위해서는 아홉 시부터 장 마감, 장 마감 이후에도 계속해서 핸드폰 보면서 뉴스 보면서 이 이슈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찾아봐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쉽냐는 겁니다. 아니요, 어려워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쉽게 하려고 우리 소통방 운영하고 있잖아요. 제가 여기 안에서 모든 거 뉴스 정보 소식들 다 공유드리고 있고 돈 달라고도 안 하니깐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은 꼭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예요. 저 영상 만드는데 힘들라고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윤선수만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가가지고 우리 마지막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볼 마지막 종목 비에이치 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 실질적으로 현재 굉장히 큰 수혜를 앞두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모멘텀만 보더라도 계속해서 오르는 구간, 상승 구간, 상승 모멘텀 탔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가격 함께 보도록 할게요. 비에이치입니다. 비에이치 오늘 만 팔천팔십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만 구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만 팔천육백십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비에이치 지금 흐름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초두에 말씀드렸던 내용 다 부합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지금 앞전의 거래량들보다 세 배 이상 지금 집중되고 있는 시기다. 그러면서 상승 모멘텀 또한도 타고 있는 지금 추세에 있다. 추가적으로 이 흐름 봤을 때에 앞전에 고점이었던 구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가장 먼저 수혜로 뽑을 수 있는 거는 이 애플 아이폰에 대한 훈풍이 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애플이 이제 다음 달이면은 아이폰을 공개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아이폰을 공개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폴더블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도 있고요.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한국의 스마트폰 부품 종목들이 굉장히 큰 수혜를 보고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비에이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비에이치 차세대 스마트폰 핵심 부품사로서 현재 부상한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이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자, 폴더블 아이폰에 대해 가지고 이 복잡한 힌지 구조와 유연한 디스플레이가 이 결합된 고난이도 기술이 요구되는데 이거에 부품 협력사로서 실질적인 수혜가 기대된다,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차트의 흐름 자체가 너무나 좋다라는 거예요. 앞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들 지금 바라볼 수 있는 시기다. 그러면서 지금 지지 라인들도 다 뚫고 올라와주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사게 되면은 대폭등할 수 있는 종목, 마지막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이 삼성의 기밀을 베낀 이 중국 기업이 퇴출된다라는 이야기가 지지난주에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의 비에이치 또한도 수혜 보면서 올라왔다고요. 자, 해당 내용 함께 보시게 되면은 삼성의 기밀을 베낀 이 중국의 오엘이디 기업에 대해 가지고 강력한 조치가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와 터치 센서 등을 결합한 기판을 생산하는 비에이치 십오 점 팔 퍼센트 당시에 올랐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자, 이들 기업은 모두 이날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중국 일 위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에 대해 가지고 제한적 수입 금지 명령을 내렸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실질적으로 수혜를 봤다고요. 이 비오이가 삼성의 디스플레이의 기술을 베껴가지고 지들 것처럼 만들어가지고 수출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비밀 침해로서 제소가 되면서 실질적인 수혜를 일으켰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자, 이 이야기 나와주면서 우리 비에이치씨 딱 올라왔어요. 자, 이 올라온 시기 확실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 있었던, 뒷선에 있었던 이 수혜들, 앞선에 이렇게 이루어지는 모멘텀 아직까지 깨지지 않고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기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종목으로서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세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라고요. 충분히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많으니까요. 함께 하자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중요해요. 자, 분할 매수 전략, 손절매 여러분들 설정하셔야 되고 뉴스까지도 모니터링 해야 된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 혼자 다 챙기려면은 상당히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해요. 분할 매수 전략 제가 몇 퍼센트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된다 라고 다 가이드 드리고요. 그리고 손절매까지도 여러분들 설정해 드린다는 거죠. 자, 절대 떨어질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수익 구간 안에서도 손해를 볼 수 있는 만일의 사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빠져나갈 타이밍 정확하게 짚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 감정적으로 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돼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수익 챙길 수 있으니까요. 함께하지 않는 분들 꼭 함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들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수익 계속해서 챙겨 나갈 거고요. 오늘 말씀드린 세 종목 외에도 제가 매일매일 수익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혜택들도 여러분들 누리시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이렇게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 모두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 윤선수 이렇게 세 종목 오늘 준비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더 많이 추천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도 더 좋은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